이게 아닌데 포인트가 있는 데서 이런 거지.
나는
아니? 아니, 침대에 누워서 있어.
음.
봐봐.
카메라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잘 보고 지금 실시간이 됐습니다. 실시간 지금 두 분이 보고 계시네.
나 잘하지.
일로.
천천히 해봐. 오늘 할 수 있는 데까지 딱 하고 힘들면은 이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또 이어서 또 하고 그렇게 하자.
네.
2탄, 2탄.
어, 계속 할 수 있으니까.
그럼 2탄은 다음 내일 해보겠습니다.
음, 그렇지. 일단 오늘은 만드는 데까지 만들고 너무 지루하니까.
조금만 할게요. 조금. 아빠 말하지 마. 그래서 우리 너무 작아져. 이거 두 개가 필요한데요. 이거를 다 침대.
음.
너네 이 페이지.
야, 두 명 보고 있었는데 나갔다. <laughs> 아무도 없다. 저 한 명 들었다. 한 명 들었어. 한 분 들어왔습니다.
이게 있고요.
천천히 만들어봐, 한 개씩 한 개씩. 순서대로.
제가 이거 나가지 마세요. 저가 제일 재밌는 것도 있거든요. 나가면 안 돼요.
재밌게 빨리빨리 빨리빨리 조립을 해야 안 나가시지.
이거네요.
빨리빨리 조립을 해야 안 나가시지.
1번, 2번,
여기 있네 1번. 1번. 아빠가 도와줄게.
1번, 2번,
음.
3번. 됐습니다.
됐어?
봐봐.
오, 됐어. 오케이. 됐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 페이지.
이겁니다, 이 페이지.
이 페이지. 자, 이렇게. 이렇게 지금 단계별로. 이거는 뭐 바둑판인가 봐요. 이렇게. 이렇게.
바둑판 아니고 여기 무슨 여름은 뭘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원래 제가 만들어준
자, 그 다음에 요거 하세요. 자, 갈색깔. 아빠가 이거 해줄 테니까 순서 빨리 조립해.
제가 저기요 1 이렇게 해준다.
이렇게 하고, 아빠가 빨리빨리 이거 해줄게. 조립하고.
잠깐만요.
근데 아무도 없다, 씨. 어제 두 명 들어왔다. 두 명 들어오셨습니다.
이렇게 됐고
들어왔다 나갔다. 들어왔다 나갔다.
그 다음에 여기 있네. 요거 붙이고,
요거를 이렇게 꽂아주고,
그 다음에 요거 꽃을 갖다 거기다 꽂아야 돼. 그렇죠. 오케이.
오, 죄송합니다.
자, 집중해서 우리 오늘 블럭이 1번, 2번이 있는데 1번은 빨리 완성할 수 있도록 하고, 내일은 2번 블럭 완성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최종은 이제 다 끝나는 걸로 완성하는 걸로 합니다. 이거는 마인크래프트
거북이의 해변의 집.
거북이의 해변의 집입니다.
꽃 완성했습니다.
꽃 완성했고, 다음. 자, 그 다음에 아빠 시작할게요.
햇불, 햇불, 햇불.
요거
이거다, 이거, 이거, 이거.
맞아요. 그거
근데 왜 불 지핀 게 안 보이지?
여기도 있고, 여기 있네. 불 지폈네. 여기 보이지? 요거. 근데 반대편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. 이렇게 반대편.
봐봐. 몇 명 들어왔는데?
한 명, 한 분, 이제 두 분. 그러니까 계속, 계속 있다 얘가 재미가 없으니까 들어왔다 나가시고 그러는 것 같다.
봐봐요.
재미있게 해야 되는데 막.
검정색, 그리고 야광빛, 노란색,
그 다음에 요거 하고, 그 다음에 검정색, 검정색, 검정색.
야광빛, 주황색, 검정색 나갑니다. 합체.
한 분 들어왔어, 한 분. 실시간 한 분. 자, 이게 왜 정수가?
이게.